예, 오늘 사무엘상 16장 말씀입니다. 14절로 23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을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셨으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다윗과 사울이 만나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해졌습니다. 그러나 사울에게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직 사울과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만남에 가장 큰 대비는 무엇일까요? 그가 한 사람은 왕이고 한 사람은 가장 천한 신분의 목동이다. 이 차이가 아닙니다. 한 사람은 비록 왕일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이고 한 사람은 비록 목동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만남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은 직분으로 만나겠죠. 세상은 사회적인 status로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어떤 만남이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을 만나고 그런 사람들과 동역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만남을 주선하셨어요. 어떻게 현직 왕과 가장 천한 목동 사울 왕으로서는 그가 기름 부음을 받았는지, 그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오늘 보니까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써 생긴 현상은 그가 악한 영에 시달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한번 첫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했다, 두렵게 했다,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힘듭니까? 우리가 힘든 까닭은 상황 때문이 아니에요. 상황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큰 차이 없어요. 근데 힘든 까닭은 악한 영에 시달리는 게 더 힘들다는 거예요. 제가 참 예수 믿고 나서 그런 의문이 있을 때였는데 깜짝 놀란 게 하나가, 제가 2000년 들어오면서 WHO 세계보건기구가 인간의 건강을 새롭게 정의를 내렸어요. 그중에 중요한 정의가 뭔가 하니까 인간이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영적인 건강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physical, mental, social and spiritual well-being, 이걸 건강으로 정의했어요. WHO 세계보건기구의 정의입니다. 우리의 신체적, 육체적, 그 다음에 우리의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 건강 이외에 영적인 건강이 있어야 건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21세기는 영성의 세기라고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영적인 관심이 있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영적인 혼란이 있는지 몰라요. 특별히 영적 은사주의가 강하게 나타나는 곳마다 영적인 혼란은 가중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면 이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영이 왔다가 떠나요. 사사기 16장에 보면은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왔다가 떠납니다. 근데 삼손은 정작 하나님의 영이 떠난 줄 모르고 힘을 쓰다가 보니까 힘이 전혀 빠져버린 것이죠. 그러나 신약시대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이 오시면 떠나지 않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했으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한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성령을 받았는지 악한 영을 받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 지극히 혼란스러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성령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요.
다음에 한 번 더 자세히 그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겠지만 오늘 이 성령에 대한 말씀을 한번 시작을 하면서 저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성령에 대한 이해를 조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분은 성령을 네 단계로 설명을 했습니다. 성령 세례, 성령 충만, 능력 세례, 능력 충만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오순절 계통에서는 능력이 와야 성령 세례 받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장로교에서는 그렇게 또 보지 않아요. 그래서 혼란이 가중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리면 예수를 주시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기꾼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온 마음을 담아서 성령을 받지 않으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my Lord, 내 주라고 이렇게 날마다 고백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성령 세례 받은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사모하지 못해요. 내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나보다도 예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겠어요? 그리고 그게 분명 성령 세례 사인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날마다 우리가 성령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않으면, 그분을 정말 내 차 뒷간에 트렁크처럼 모시고 다니면, 내가 늘 운전대를 쥐고 다니면 성령 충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은 왔어요. 성령은 나한테 있어요. 그러나 성령을 내가 존중하지 않아요. 그분이 결정하게 하지 않아요. 내가 결정해놓고 늘 성령을 끌고 가요. 내가 이리 가고 싶은데 이리 와달라는 거예요. 그 성령이 침묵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특별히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 세례를 우리는 이제 고린도전서나 보면은 뭐 방언이나 무슨 뭐 신유의 은사나 구제의 은사나 권면의 은사나 예를 들어서 말씀의 은사나 또 이렇게 가르치는 은사나 이런 은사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 기프트는 능력이에요. 능력. 하나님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주시는 능력이라고요. 능력. 그 능력 세례를 받는 것을 오순절 계통에서는 특별히 그걸 성령 세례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혼란이 있어요. 그러나 그 능력이 사적인 욕망이나 탐욕이나 죄가 침범하면 사라져요. 본인은 또 몰라. 능력 하나님에서 거두어 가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계속 예언하는 줄 알고 계속 본인이 치유의 은사가 있다고 믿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능력 세례 받은 걸 어떻게 능력 충만하게 날마다 능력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으며 사느냐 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의 은혜만을 사모하지 않으면 그 능력 누구 능력인지 몰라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나는 지금 성령 세례 받았나? 받으셨어요. 받으셨어요. 그럼 내가 조금 뭐 거짓말하면 뺏어갔나? 아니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거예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께서 그냥 금방금방 거두어 가세요. 그리고 사사들에게 특별히 필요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경우에 능력을 베풀어 주셨지만, 요엘 선지자의 우리가 요엘서 2장 28절을 보면 내가 말세가 되면 어떻게 돼요? 모든 종에게, 남종과 여종에게 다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엘서 보면은 잘 아시는 요엘서 2장 28절 말씀 한번 찾으시 볼래요? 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셔? 요엘서 1273쪽 구약성경 1273쪽 2장 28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자, 말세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성령을 만인에게, 만민에게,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구원은 성령 세례예요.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읽으셨지만 복음서의 곳곳이 귀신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성령행전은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이 사무엘상 나오는 이 사울을 보면 하나님의 영을 거두어 가셨어요. 몰라요, 본인은. 근데 증세는 나타나. 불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없어 불안하지 않습니다. 내가 뭐 이렇게 뭐 권력이 없어 불안하지 않아요. 애들이 뭐 불안합니까? 엄마 품에서. 그래, 불안한 까닭, 짜증이 나는 까닭, 시기하고 질투하는 까닭, 늘 다투고 조바심을 내는 까닭, 걸핏하면 화를 내는 까닭, 그게 뭐예요? 악한 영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요, 사울의 신하들이 다 알았어요. 그 보는 게 다 알거든. 옆에 있는 사람이 모릅니까? 그래서 그에게 이릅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자, 여기 앞에 보면은 앞에 말도 그렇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래요. 하나님이 악령을 보내주셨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통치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욥에게 시험을 하도록 사단에게 허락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때는 욥은 테스트를 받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울하고는 어떻게 다를까요? 욥은 사단이 아유, 저 사람 하나님 그렇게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물질적 혜택 때문이지. 그러면 네가 한번 봐라. 생명은 건드리지 말고 한번 테스트 해봐라. 이렇게 시작된 얘기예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허락을 받고 할 수 있지만 이건 뭘 경우일까요? 사울의 경우는 하나님이 그냥 내어버려 두는 경우예요. 내어버려 두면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있지만은 가서 악한 영들이 집적거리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의 손길을 거두면 우리는 한순간에 밥이에요. 밥. 그들의 밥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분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안전한 거지, 하나님이 그냥 거두어 가신다면, 내버려 두신다면 우리는 한순간에, 하나님의 페널티 중에 가장 큰 벌은 그냥 하는 대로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건 자유가 아니에요. 사단의 밥 되는 길이에요. 그냥 내버려 두신 결과 악한 영이 틈타기 시작한 것이죠. 자, 악한 영은 왜 그럼 내버려 둡니까? 악한 영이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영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있지만 하나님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영이에요. 자, 우리 이렇습니다. 어린아이가 우리 집에 있어요. 부모의 통제권 안에 있습니다. 집안에서. 그러나 젖을 안 먹겠다고 발버둥 치면 어떻게 해요? 내버려 둬요. 그게 페널티란 말이에요. 그 아이가 집안에 있지 어디 바닥에 나갑니까? 지가 기어서 어디를 가요? 집에 있긴 있죠. 그러나 어머니의 뜻을 안 따른단 말이에요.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적 질서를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악한 영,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는 영은 지금 내버려 두고 있어요. 왜 그걸 내버려 둘까요? 동해안에서 물고기를 싣고 올 때, 광어나 도다리 싣고 뭐 이렇게 올 때 보면 메기를 한두 마리 넣는데요. 그걸 안 넣으면은 이렇게 오는 동안 차에서 전부 다 시들시들 해가지고 다 자요. 오래 그냥 몇 마리는 벌써 그냥 죽는데요. 근데 메기를 한두 마리 넣어놓으면 그거 피해 다니느라고 싱싱하게 살아서 온다는 거예요. 수조에. 여러분, 그 메기는 광어 주인의 손 안에서 놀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깨어있게 하느라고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어떤 때는 그게 있어야 우리가 정신 차리는 거죠. 우리는 고난 없으면 하나님 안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움이 없으면 하나님 안 찾게 돼 있어요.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데 하나님이 왜 필요합니까? 나 혼자 해도 되는데 뭐가 왜 필요해요? 저는 40대 때까지 하나님이라는 걸 믿는 사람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왜 사람이 저렇게 맨날 저러고 사나? 못할 일이 뭐 있어요? 그런 자신감이 있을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중에 조금 연세되면 어떠세요? 되는 일이 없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 자식도 마음대로 안 되죠. 남편도 마음대로 안 되죠. 무슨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들 배신당하죠. 뭐가 마음대로 돼요? 그런 안 되는 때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했어요. 그때 이 다윗을 만나게 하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왕과 다윗은 만날 일이 없어요. 근데 성령 충만한 다윗의 소문이 왕궁까지 들려서 그 사람이 모든 게 뛰어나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소문이 우리 좀 성도들 가운데 나왔으면 좋겠어요. 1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이런 사람을 데리고 music therapy, 음악 치유를 좀 받으면 어떻습니까? 이걸 이제 사울 왕에게 건의한 것이죠. 이럴 때 음악을 들어야 됩니다. 찬양을 들으셔야 돼요. 그 수금 하프 잘 타는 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데려오면 어떻습니까? 그래요. 보니까 이 사람 평가가 벌써 났어요. 다윗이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감하고 무용담대하고 구변이 있고 말도 잘하고 잘생겼고 더군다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신대. 아, 참 부럽지 않아요? 우리 안 목사 같아. 기타도 잘 치죠. 담대하죠. 말도 잘하고 설교도 잘하죠. 근데 여호와께서 또 함께 계신대요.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누가 보더라도 매력적이고 말도 잘하고 헛소리는 안 하고, 그 대신 헛소리는 안 하고, 그러면서 또 악기도 잘 다루고, 아, 저는 이게 참 부러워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앞에 것 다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몰라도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형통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형통함이에요. 이거 다 잘해도 하나님 안 계시면 불행합니다. 형통치 않아요. 그러나 이거 아무것도 할 줄 몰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실 줄로 믿으십시오. 네.
그래서 이제 왕궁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뭐 갔더니 너무 또 총애를 해요, 사울이. 그래서 무기를 맡겨요. 무기 든 자가 되었어요. 칼과 방패를 맡겼다는 겁니다. 신임받았다는 뜻이죠. 놀랍게도 이렇게 사울 왕이 오락가락하는 정신이지만은 또 다윗한테 매력을 느꼈어요. 신임을 했어요. 모든 걸 다 맡겼습니다. 첫 만남은 좋아요. 끝까지 갈까요? 더 두고 봐야죠. 우리는 계속 읽어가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으로서, 출중한 사람으로서 왕에게 가서 그 모든 걸 유감없이 본인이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앞으로 이제 당분간 사울 왕을 모실 거예요. 그리고 23절 말씀 보십시오. 시작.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자, 사울이 연주를 잘해서 떠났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그가 하나님과 함께한 자기 때문에 떠났어요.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면 악한 영은 떠납니다. 예수님이 강력히 임재하시면 악령 그 자리에 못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라사 지방으로 들어갔더니 2천 몇 개 군대 귀신이 두려워 떨었어요. 그 미치광이 성에 있던 군대 귀신 돼지떼로 들어가서 몰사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주일날 그 한 자매 간증 듣지 않았습니까? 아들 때문에 뭐 아들이 첫 번째 기도가 우리 엄마 벼락 맞고 죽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아들 때문에 점집에를 갔더니 점집에서 당신 아들 이미 떠났으니까 그 신한테 구하시라. 그 신한테 가버렸으니까 그 신한테 구하라 그랬대요. 근데 간증의 끝이 뭐예요? 아들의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내가 작년 말부터 이 교회 나와가지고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말씀의 벼락을 맞고 내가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간증 좀 해보세요. 나는 죽고 주님만 계시는, 어떻게 나 그렇게 교회 나온 지 몇 달 되지도 않은 분이 그런 간증을 할 수가 있어요? 말씀의 벼락을 맞고 내가 십자가에 죽었으니 우리 아들 기도가 응답된 거 아닙니까? 아유, 놀라워요. 그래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그래요. 다윗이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떨기나무 쓴 작가 누구죠? 김승학인가? 여러분, 제가 누가 보내주셔서 한번 봤는데, 그전에도 한번 봤습니다. 떨기나무 책도 내가 사놓고 잘 보질 않았는데, 그분이 그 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의 주치의로, 왕자의 주치의로 17년간인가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 사우디 그 왕자가 17억 무슬림이 매일 5번씩 기도하는 메카, 그곳을 바라보면서 맨날 절하는 그 메카의 지사예요, 지사. 근데 밤마다 잠을 못 자요.
낮에도 낮잠을 못 자. 그 사람들이 뭐 1시부터 5시까지니까 늘 낮잠을 자는 시간인데 이 사람 평생 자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이 침 놓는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결국 그 왕실에 들어가서 왕자의 주치의가 돼가지고 첫 번째 그렇게 가서 침을 놔고 그리고 자기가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왕자 잠들게 해주세요. 이 사람이 처음으로 이 기도를 듣고는 잠이 들었어요. 무슬림이에요. 무슬림의 최고 지도자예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자로서 메카 지사를 한다는 게 무슬림의 총 17억의 정신적 지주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가 잠 하나를 제대로 못 자고 있는데 가서 한 크리스찬 의사가, 한의사가 가서 기도했더니 악령이 떠나고 그가 처음으로 코를 골며 잤대요. 저는 여러분 믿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여정을 떠날 거예요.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고난의 시간을 거쳐서 마지막 고난 주간을 거쳐서 왜 십자가로 갔냐? 그리고 십자가에서 뭘 이루셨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뭘 갖다 주셨나? 우리에게 계신, 안에 계신 분이 어떤 분인가? 이걸 모르면 우리는 전부 헛거예요, 헛거. 이걸 모르게 하는 게 사탄의 계략이죠. 성경 못 읽게 하고, 기도는 딴 기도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그냥 흔들어 놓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 이 사울이 다윗이 와서 이렇게 치유해지는데 만족하지 않고 본인이 사무엘을 다시 찾아가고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시 달라지죠. 그래 앞으로 사울은 내리막길을 갈 것입니다. 다윗은 오르막길을 갈 거예요. 근데 그 오르막은 너무나 힘든 오르막이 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평지를 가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는 오르막을 걷거나 아니면 내리막을 걸어요. 어떤 길을 가고 싶습니까? 편하다고 내리막을 걷겠습니까? 아니면 힘들어도 오르막을 걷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법은 없습니다. 뒤로 가든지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든지예요. 여러분, 뒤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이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믿음을 결단하고, 그리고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게 어떤 능력을 우리에게 정말 가져다 주는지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것은 정말 우리 안에 성령님 이미 오셨어요. 여러분들 인정을 하셔야 돼요. 왔나 안 왔나, 긴가민가, 그건 결혼해놓고 와이프가 있나 없나 이렇게 고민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이를 낳아놓고 내가 애가 있나 없나 고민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 믿고 그분한테 제가 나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당신께 키를 넘겨드리겠습니다. 정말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내 뜻으로 끌고 가는 성령님이 아니고 성령님 인도하시는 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악한 영이 우리를 사로잡는 까닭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 안 계시면 이 세상에 어떤 유명한 사람이라도 서로 무슬림의 지도자로 할지라도 악한 영에 시달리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각자 성령 세례받도록 하기 위해 이 땅에 십자가 지셨고 골고다 언덕에서 피를 쏟으시고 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쏟으시고 우리에게 다시 부활하셔서 성령 세례 주셨습니다. 숨을 내어쉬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오늘 이 각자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내 안에 성령이 있나 없나 고민하고 의심하는 분을 향하여 말씀해 주십시오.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어쉬며 말씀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아가 충만한 하루가 아니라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이 악한 영에 시달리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손을 거두어 버리면은, 하나님께서 보호의 차단막을 거두어 버리면은 어느 누구나 이 땅 가운데 악한 영에 시달리는 것을 봅니다. 비록 17억 무슬림의 메카 성지의 주지사라고 할지라도 그가 악한 영에 시달릴 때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있기만 하면, 그 옆에 있기만 하면 악한 영 떠나가는 것을 보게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가는 곳마다 악한 영 떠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곳마다 악한 영 힘을 잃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한 하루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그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날마다 우리에게 두려움과 시기와 질투로부터 자유케 하고 기쁨과 그리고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이 아침에도 다시 한번 다윗처럼 세상의 모든 것에도 출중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더욱 출중한 사람 되기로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